대한민국 방송계를 뒤흔든 전대미문의 사건이 터졌다. 한 가수가 단 30초의 노래로 시간과 공간을 멈춰 세웠고 바로 그 정점의 순간 모두가 갈망하는 스포트라이트를 제 발로 걷어찼다. 그의 이름은 강문경. 트로트계의 비밀 병기라 불리던 그는 이제 30초의 신화이자 한마디의 전설이 되었다. 그러나 대중이 열광하는 사이 그는 홀연히 최고의 무대를 거절했다. 그가 남긴 것은 단 한 장의 메모. 업계 전체를 충격에 빠뜨린 그 메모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 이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다. 한 남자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시작한 거대한 서사의 서막이다. 그날 KBS 본관 스튜디오의 공기는 유독 무거웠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들이 총출동한 가요 무대, MC마저 보늘 경쟁이 치열하다며 혀를 내두를 정도의 라인업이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 잠시 후 벌어질 일은 경쟁이나 순위 따위가 무의미해지는 방송 역사에 기록될 하나의 사건이 되리라는 것을. 중간 순서로 배치된 강문경이 무대에 올랐다. 단정한 슈트, 담담한 미소. 평범해 보이는 그의 모습에 방심하던 순간 첫 음이 울려 퍼졌다. 그리고 스튜디오의 모든 것이 정지했다. 시간, 공기, 심지어 숨소리까지. 카메라 감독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고 베테랑 MC의 눈은 경악으로 커졌다. 무대 뒤에서 대기하던 동료 가수들은 순간적으로 호흡을 멈췄다. 한 음향 감독은 훗날 이렇게 증언했다. 소리 체크 때부터 그는 다른 세상 사람이었다. 마치 공연이 아니라 제사를 지내는 사람처럼 몰입했다. 현장을 지휘하던 PD는 더욱 충격적인 표현을 썼다. 그가 첫 소절을 뱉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 밀도가 달라졌다. 이건 노래가 아니라 공간을 지배하는 주술 같았다. 단 30초였다. 그 짧은 순간이 남긴 파장은 거대했다. 무대가 끝나자 MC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외쳤다. 저는 이 장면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이렇게 모든 걸 멈추게 한 사람은 처음이에요. 방송 직후 SNS는 30초의 전율, 무대를 정지시킨 남자라는 키워드로 폭발했고 30초의 신화라는 별명이 탄생했다. 디스트렌드 투표에서는 단 이틀 만에 20만 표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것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하나의 현상의 시작이었다. 모두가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했다. 최고의 주가를 올리는 그에게 MBN 한일 톱10쇼 남녀 톱7 특집 출연은 당연한 수순처럼 보였다. 그러나 바로 그때 연예계 전체를 뒤흔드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강문경이 해당 프로그램 출연을 전격 취소했다는 것이다. 팬들은 혼란에 빠졌다. 왜 하필 지금 가장 뜨거운 순간에?
단순한 스케줄 문제가 아니었다. MBN 측에 그가 남긴 것은 단 한 장의 메모였다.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진심의 노래를 택하겠습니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불참 통보가 아니었다. 그것은 거대한 방송 시스템과 상업적 성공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자신의 음악 인생을 건 선언문이었다. 한 대형 기획사 대표는 이건 미친 짓이다. 스스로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것이나 다름없다. 어떤 가수도 이런 타이밍에 이런 선택을 한 적이 없다며 경악했다. 방송가는 그의 행보를 이해할 수 없다며 술렁였다. 정상의 자리에서 모든 것을 내던진 그의 선택 뒤에는 대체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던 것일까? 그의 돌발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선 시간을 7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 무명 시절, 그는 바로 그 가요 무대 오디션 코너에서 처참하게 탈락의 쓴잔을 마셨다. 그때 그에게 다가와 언젠가 이 본무대에 꼭 서서 당신의 진심을 노래하라고 격려했던 사람이 바로 이번 무대를 연출한 PD였다. 그날 강문경이 무대 마지막에 내뱉은 이 무대는 약속이었습니다 라는 한마디는 바로 그 7년의 세월을 향한 응답이었다. 그 한마디에 현장 스태프들은 얼어붙었고 녹화는 잠시 중단되기까지 했다. PD의 무슨 약속인가요? 라는 질문에 그는 오래된 약속이죠. 이제 끝냈습니다 라며 미소 지었다. 그 미소 뒤에는 7년간의 서름과 인내, 그리고 마침내 약속을 지켜냈다는 한 남자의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그에게 이번 무대는 단순한 성공이 아니었다. 자신의 과거와 화해하고 인생의 한 챕터를 마무리 짓는 신성한 의식이었던 것이다. 이 이야기가 퍼져나가자 30초의 전설은 한마디의 신화로 승화되었다. 그러나 약속 하나만으로는 그의 충격적인 선택을 모두 설명할 수 없었다. 방송 3일 후 언론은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보도했다. 강문경이 지난 2년간 심각한 성대 손상으로 고통받아왔으며 전문의로부터 길어야 몇 달밖에 정상적으로 노래할 수 없다는 진단을 받았다는 것이다. 이 소식은 팬덤을 마비시켰다. 그제야 모든 것이 이해되기 시작했다. 그날 무대 위에서 느껴졌던 비장함, 목소리에 실려있던 미세한 떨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불태우는 한 남자의 처절한 외침이었다. 약속의 마지막 무대였다는 해석이 퍼지며 팬카페는 눈물로 뒤덮였다. 소속사는 건강에는 문제가 없다고 즉시 부인했지만 팬들은 믿지 않았다.
그날 그의 목소리에는 분명 이별의 아픔이 서려 있었다. 한 팬은 자신의 블로그에 이렇게 썼다. 우린 노래를 들은 게 아니라 한 사람의 생을 목격했다. 이 문장은 곧 수많은 기사의 제목이 되었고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감정의 상징이 되었다. 모든 것이 비극으로 끝나는 듯 했다. 그러나 진짜 반전은 이제부터였다. 그가 모든 것을 거부한 이유는 약속의 끝도 건강의 문제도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더 거대한 시작을 위함이었다. 그가 비밀리에 준비해온 것, 그것은 바로 개인 브랜드 TrueNote 프로젝트였다. 대형 기획사도 기존 트로트 전문 회사도 아닌 오직 그 자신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형태의 음악 프로젝트였다. 그는 더 이상 수만 관중 앞에 트로트 스타가 되길 거부했다. 대신 단 100명의 관객 앞에서라도 생생한 호흡으로 진심을 나누는 음악가의 길을 선택한 것이다. 한일 톱10쇼를 거절한 메모의 의미는 바로 이것이었다. 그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대신 자신의 영혼이 담긴 진정한 TrueNote를 노래하겠다고 선언한 것이다. 그의 첫 행보는 서울의 작은 콘서트 홀, 단 120석 규모의 공연이었다. 티켓은 10분 만에 전석 매진되었다. 공연 포스터에는 그의 얼굴조차 없었다. 오직 흰 배경에 검은 글씨로 적힌 한 문장만이 있었다. 약속을 끝내고 진심을 시작합니다. 공연 당일 그는 조용히 무대에 올라 관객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제부턴 여러분이 제 무대입니다. 그날 공연이 끝나고 1분이 넘도록 누구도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공연장은 고요한 눈물로 가득 찼다. 결론적으로 강문경이 정점에서 모든 것을 거부한 이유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였다. 그는 7년의 약속을 마무리 짓고 시한부설이라는 비극적 서사를 뛰어넘어 오직 진심만이 남는 음악의 길을 걷기로 결심한 것이다. 모두가 스포트라이트를 원할 때 그는 조용히 그림자를 선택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강문경은 그 어떤 조명보다 더 찬란하게 빛났다. 그의 전설은 30초로 끝난 것이 아니었다. 바로 지금 다시 시작되고 있다.